어디서
오늘은 어쩔 수 없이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민상! 유민상! 한번 머리 한번 숙여보세요.
그, 앞으로 오 년 후에는 이런 이제 그 하얀 모습을 안 보여드리고, 예, 그 아주 튼실한 머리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고, 이게 중요한 것은 그 선배님도 후배님도 이렇게 단합된 모습으로
갑자기 광이 나. 아니 갑자기 광이 난다.
아, 나 자리를 잘못하신 거야.
해서 오늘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술도 안 주고 말이야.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관심과 협조를 이렇게 해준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리고요.
나, 나 오늘 배터리 여기 앉았어.
딱히 제가 드릴 말씀은 없고, 그 오늘 하여간 즐거운 시간 되시고, 그다음에 내일 휴일이니까 오늘 마음 편하게 많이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난 좀 이따 선생님.
유민상!
건배사 한번 건배사.
유민상!
어이, 나, 난 소리 없어, 형님.
유민상!
왜 그래?
건배! 건배 제 한번 합시다.
이상해.
건배! 건배 제 한번. 건배 있잖아.
아, 제가 뭐 건배사는 따로 생각한 게 없어서 갑작스러운 일이라 그냥 하던 대로 간단히 하겠습니다.
아 맞아 맞아.
그 우리 재경 포도원 향회를 위하여 하면은 위하여로 하겠습니다.
어,
자, 재경 포도원 향회를 위하여! 감사합니다.
나는 이 목소리 나오면 야가다고 안 한다 절대.
아, 시원해. 자, 박수! 다음은 우리 진짜 포도면 향후에 있기까지 밖에서 새는 바가지 안에서 챙기라고 고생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회장님 합시고 맨날 밖에 나가지 안에서 사집 챙기라고 우리 회장님 사모님 진짜 고생 많습니다. 그래서 사모님 한번 말씀 듣겠습니다. 왜냐면 회장님은 밖에 맨날 나가지라고 사모님 한번 말씀 한번 듣겠습니다.
사모님 이혼하지 마십시오. 이혼하지면 이혼하면 실수하는 겁니다.
아니 앞, 앞으로 저기 일 년 반 하세요.
아무래도 내년 내년에 이야기.
일 년 반.
근데 아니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일 년 반. 진짜 고생 많으십니다. 예? 고생 많으십니다.
사모님은 마, 이래서 말씀하는 자리가 아닌데
<laughs>
아이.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사모님.
아니 이래 공식 석상에는 말을 못하는 사람입니다.
네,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정말 참 저희 회장님이 준비는 한다고 했는데 좀 부족한 점이 많을 거예요.
자, 여기 오셨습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더 열심히
우리 여기 식당.
진짜 없다, 아니다.
좀 뒤에서 받침이 돼주시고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아, 건배는, 건배는, 건배, 아, 건배는 또. 아니, 사모님 건배사는 하고 가야지 또.
원래 원래 사모님은 아무 말을 못해요.
아니, 개그 그래 맛있어, 이게.
아, 그러면 제가
진짜로.
나는 왜 그러지?
노예제를 하겠습니다.
막, 아, 막걸리, 어, 있잖아, 막걸리 내꺼.
엄마 또 그래. 자, 건배.
앞으로 저희
형님, 여기는 술이 막 세래, 세 프로.
향후에 함께 가기를 포도 포도 포도면
아니 포도 포도. 우리 회장님
회장님 여기, 여기 계세요.
향후회를 외치겠습니다.
포도.
포도 포도 포도면
향후를 위하여.
향후회를 위하여 이해하셨어요?
아 다른 남자가 있었구나.
야.
네. 포도면 향후회를 위하여.
우리 아까 막걸리 하니까.
자, 자, 시작.
한 분에.
네.
예, 포도 포도 포도.
포도 포도 포도.
화이팅!
안 해본 사람이 안 해봐서.
호름은 쉽게 아 맞춰가지고 유행이가.
안 해본 사람 못해.
안 해보야지 오늘.